네, 반갑습니다. 도도튜브입니다. 도도튜브 구독자님들 행복한 오후 시간 보내고 계신가요? 어제 캐스퍼의 가격표와 실내 공개 영상을 올려드리고 댓글 반응을 보니 캐스퍼가 상당한 관심과 함께 가격적인 실망스러움에 대한 의견들이 많았던 것 같습니다. 도도튜브 역시 가격적인 부분이 정말 아쉽게 다가오는 것 같은데요. 경차 최초 풀옵션 이천만 원대라는 오픈 타이틀을 가져왔다라는 사실이기도 하죠. 이렇게 되면 베뉴와 아반떼와도 겹치는 가격대라 선택의 여지가 정말 많은 게 사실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현대의 십구 년 만에 경형 에스유브이라는 흥행카드 요소가 더 컸던 것일까요? 어제 사전계약 하루 만에 일만 팔천구백 대의 계약이 이루어졌다고 합니다. 올해 광주 글로벌 모터스의 캐스퍼 생산 capa가 일만 이천여 대를 감안한다면 올해 생산량을 훌쩍 뛰어넘는 사전계약 물량인데요. 물론 실제 계약까지는 얼마나 이루어질지 조금 더 지켜봐야 하겠지만 초반에 흥행은 성공한 듯 합니다. 어제 사전계약 첫날의 캐스퍼 온라인 접속자가 무려 칠십만 명이 몰리면서 서버가 다운될 정도로 접속량이 엄청났다고 하는데요. 뉴스를 보니 문재인 대통령이 서버 다운을 뚫고 캐스퍼를 계약했다는 기사를 접했는데 off the record로 청와대 측에서는 일 호차로 문재인 대통령이었으면 하는 의견을 내놓기도 했다라고 합니다. 뭐 광주시장은 일반인이 될 것이라고 해서 누가 일 호차를 받게 될지도 궁금하긴 하네요. 예상보다 높았던 가격에 일만 이천 대가 힘들지 않을까 예상을 했었는데 일만 팔천구백 대가 사전계약 시작하고 다섯 시간 만에 완판을 넘어섰다고 하니 놀랍긴 합니다. 물론 캐스퍼의 얼리 버드 예약자만 십삼만 명에 달했다고 하는데요. 사전 계약으로만 이루어진 수량이 일만 팔천 대 정도이니 약 칠 점 육 퍼센트 정도 되죠. 예상보다 높은 가격대에 포기한 분들도 상당히 있는 듯합니다. 현대차에서는 이를 의식해서일까요? 젊은 소비층과 첫 차로 캐스퍼를 선택하는 이들의 취향에 맞춰 다양한 편의 안전장치가 대거 들어가고 경차의 가장 불신 요소인 안전에 대한 불안 요소를 해소하기 위해 새로운 고강성 차체를 적용하다 보니 다소 높은 가격대가 불가피했다고 전했는데요. 하지만 소비자들은 굳이 경차에 험로 주행 모드가 필요할까? 경차로 고속도로 잘 안 나가는데 인스퍼레이션에 스마트 크루즈가 기본이라니 차라리 선택으로 빼고 기본가를 낮추는 게 어땠을까 하는 아쉬움들을 나타냈습니다. 현대차는 이십구일까지 사전계약을 진행하는 것으로 당초 계획을 잡았지만 이미 사전계약 첫날 올해 생산 capa를 넘어섰기에 사전계약을 조기 완료할지도 모르겠다라는 소식도 나오는데요.
당초 계획대로라면 이십구일 전까지 사전계약을 받고 일명 컨버전 기간이라고 하죠. 사전계약을 정식 계약으로 전환하기 위해 내외장 컬러 옵션 사양들을 컨펌하는 기간을 시월 육일까지 받을 예정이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어제 캐스퍼의 가격표가 나왔을 때 세부 옵션표가 나오지 않아 조금은 답답했었죠. 이어서 세부 옵션 가격표가 나왔는데요. 한번 살펴보고 높은 가격이지만 그래도 가성비가 좋은 캐스퍼의 선택을 위한다면 어떤 게 좋을지 한번 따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캐스퍼의 기본형 스마트가 천삼백팔십오만 원이죠. 천삼백팔십오만 원 좀 비싸긴 합니다. 그래도 새로 나온 경형 SUV 신차이고 옵션 사양을 보면 지능형 안전기술에 대거 기본이 들어가 있고 그 중에서도 저 윗 형님들 중에 최근 신차들에만 들어간다는 센터 사이드 에어백이 들어간 것만 보면 베뉴보다는 더 나아 보이긴 하죠. 거기다 기본형이지만 전동조절 아웃사이드 미러가 기본으로 들어가죠. 열선, 전동접이, 전동조절, 락폴딩까지 됩니다. 베뉴는 최근 이십이 년형에는 기본으로 들어가지만 아반떼 기본형 스마트에는 전동접이가 안 되죠. 모던으로 가야 하고요. 베뉴 엔트리 트림이 스마트 가격이 천칠백이십만 원, 아반떼 스마트 가격이 천오백구십구만 원을 감안하면 뭐 나름 캐스퍼의 가격도 도전해볼 만은 한 것 같습니다. 휠도 스마트 트림에 십오 인치 휠이 들어가 있죠. 솔직히 십칠 인치는 경차에서 약간 오버스펙 같기도 싶은데 십오 인치 괜찮아 보이죠. 디자인도 이 정도면 나쁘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연비면에서도 이점이 작용할 듯 보이죠. 실제로도 현대차에서 공인연비로 공개한 자료를 봐도 십오 인치 일반이 복합 십사 점 삼 킬로미터, 십오 인치 터보 복합이 십이 점 팔 킬로미터로 십칠 인치 복합이 각각 십삼 점 팔 킬로미터, 십이 점 삼 킬로미터보다는 더 좋습니다. 후방 주차 거리 경고는 요즘 신차에는 너무나 쉽게 만나볼 수 있어 당연히 있는 옵션일 텐데요. 모닝, 레이, 베뉴, 아반떼 모두 기본 엔트리에 후방 주차 거리 경고가 있습니다. 캐스퍼만의 특별한 기본기 옵션이라고는 할 수 없겠네요. 뭐 이 정도면 캐스퍼 스마트 트림 가면 안 될까요? 물어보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은데요. 그래서 그럼 캐스퍼 스마트 트림에 없는 게 뭔지 또 한번 살펴볼까요? 여기에 보면 내장에 운전석 선 바이저 거울이라고 되어 있죠. 다시 말해 동승석에는 선 바이저 거울이 없다라는 뜻도 되겠네요. 모던에 가야 이렇게 동승석 선 바이저 거울이 있습니다. 저는 차를 타면서 선 바이저 거울을 본 적이 거의 없어서 그런지 그리 필요한가 싶기도 하지만 여성분들에게는 또 필수 아이템이기도 하죠. 그리고 시트가 모든 인조가죽이죠. 스마트는 직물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난 무조건 인조해도 좋으니 가죽이라고 하시는 분들은 모던으로 가야 할 테고요. 그런데 블랙 기본 시트에 직물 가죽 시트라고 되어 있는데 아마도 일부분은 가죽이 들어가고 나머지가 직물인 듯 싶네요. 그리고 스마트에서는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이 일반 오디오 이 스피커가 들어가는데요. 이게 조금 많이 아쉽습니다. 스피커가 두 개이다 보니 일 열 쪽만 스피커가 존재하고 이 열은 아예 스피커가 없는 거겠죠. 거기다 무슨 구십 년대 카세트 오디오가 연상될 법한 디자인이라 무조건 팔 인치 내비게이션으로 가야 할 것 같은데요. 스마트 트림에 에센셜 플러스 옵션을 넣으면 팔 인치 내비게이션으로 바뀌긴 하죠. 문제는 에센셜 플러스 옵션 가격이 백오십이만 원이나 한다는 점입니다.
물론 이 옵션에 내비게이션 업글만 되는 건 아니죠. 옵션 상세표를 보면 버튼 시동 and 스마트 키, 스마트 원격 시동, full auto 에어컨, micro air filter, 식스 스피커, 후방 모니터 조향 연동, rear wiper and washer가 들어갑니다. 다시 말해 스마트 트림 기본은 이 옵션들이 없다고 보면 또 쉽겠네요. 그런데 여기서 에센셜 플러스 옵션의 스피커가 여섯 개로 되어 있죠. 이건 모던의 일반 오디오 네 개를 뛰어넘어 인스퍼레이션과 동일한 식스 스피커인데요. 거기다 후방 모니터 조향 연동 역시 모던의 기본에 없고 인스퍼레이션 기본입니다. 즉 모던은 또 스마트 에센셜 플러스 옵션을 추가한 사양과 같게 하려면 멀티미디어 내비 플러스 백사십삼만 원짜리 옵션을 넣어야 동일해지죠. 그럼 모던 가격이 천오백구십만 원에 백사십삼만 원 더하면 천칠백삼십삼만 원이 되죠. 앞서 스마트 에센셜 플러스를 백오십이만 원 더하면 천오백삼십칠만 원이 되니 이백만 원 이상 차이가 납니다. 물론 모던의 멀티미디어 내비 플러스에는 스마트 에센셜 플러스에 없는 하이패스 시스템과 day and night 룸미러가 추가되죠. 그리고 결정적인 게 모던의 기본 적용되는 인조가죽 선택이 안되고 직물이라는 점, 가죽 steering wheel 열선 포함, 앞좌석 열선 시트, 운전석 통풍 시트, 이 열 오 대 오 분할 폴딩, 이 열 분리형 헤드레스트 옵션으로 선택할 수 없다는 점이 차이입니다. 그리고 실내 무드램프도 없죠. 또한 운전석 옆 팔걸이, 즉 armrest도 없습니다. 하지만 전 여기서 이 열 분할 폴딩이 안 된다라는 점과 워낙 저는 더위를 많이 타서 통풍 시트 빼고는 나머지는 가성비로 탄다면 괜찮을 것 같기도 한데요. 앞선 것들의 차이가 이백만 원의 차이라고 보면 될 것 같네요. 난 이런 것들이 필요 없이 스마트에 에센셜 플러스 옵션만 넣어서 천오백만 원대에 타겠다라는 분들은 스마트를, 아니다, 난 그래도 위에 언급한 이것들은 무조건 있어야 한다는 분들은 모던에 내비 플러스 옵션을 넣어 천칠백만 원대 선택하는 게 좋을 것 같긴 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난 그래도 뭐니뭐니 해도 신차는 가격 걱정 안 하고 full up을 뽑아야겠다는 분들도 계실 수 있죠. 그럼 여기서 고민되는데 모던에서 full up을 하는 게 나을지 아님 인스퍼레이션 full up이 나을지 따져봐야 할 것 같습니다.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면 인스퍼레이션 full up이 더 이점이 있습니다. 하나하나 살펴보죠. 우선 모던의 기본가는 천오백구십만 원이죠. 인스퍼레이션의 기본가는 천팔백칠십만 원입니다. 약 이백팔십만 원의 갭 차이가 나는데요. 이 차이 나는 가격의 옵션 차이는 지능형 안전기술에 교차로 대향차가 들어가는 것과 후측방 충돌 방지 보조, 후방 교차 충돌 방지 보조, 안전하차 경고, smart cruise control, 내비게이션 기반 smart cruise control이 있고, 외관에서는 projection 헤드램프, outside mirror, 엘이디 방향 지시등, 엘이디 rear 콤비 램프, 십칠 인치 알로이 휠, roof rack, 후륜 디스크 브레이크, 일 열 full folding 시트, 이 열 slide and reclining 시트가 기본이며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의 팔 인치 내비게이션과 식스 스피커, 후방 모니터 조향 연동의 차이가 납니다. 이 모든 게 이백팔십만 원이라면 full up이 아니어도 기본에서라도 인스퍼레이션을 가는 게 맞겠죠. 거기다 full up 가격을 계산해 볼까요? 모던의 기본가 천오백구십만 원에 선루프 사십만 원, 현대 스마트 센스 칠십만 원, 멀티미디어 내비 플러스 백사십삼만 원, 디자인 플러스 사십만 원, 십칠 인치 알로이 휠 패키지 오십오만 원, 컴포트 사십만 원, 스토리지 칠만 원 하면 천구백팔십오만 원이 됩니다. 물론 여기서 터보 모델을 선택하면 구십오만 원 추가해서 이천팔십만 원이 되겠죠. 아참, 터보 모델을 선택하면 십칠 인치 알로이 휠 오십만 원짜리로 선택이 가능하니 오만 원을 다시 빼면 정확히 이천칠십오만 원이 되겠네요. 인스퍼레이션의 기본가는 천팔백칠십만 원에 선루프 사십만 원, 스토리지 칠만 원 하면 천구백십칠만 원으로 앞선 천구백팔십오만 원보다 오히려 인스퍼레이션 full up이 육십팔만 원이나 더 저렴합니다. 액티브를 선택하면 구십만 원 추가해서 이천칠만 원이 되죠. 거기다 인스퍼레이션만 추가할 수 있는 액티브 플러스 옵션이 십칠 인치 dark gray alloy wheel과 리어 스포일러가 추가되는 오십만 원을 넣어도 터보 기준 이천오십칠만 원으로 이천칠십오만 원보다 더 저렴하게 구매를 할 수가 있네요. 액티브 플러스 옵션은 커스터마이징 상품으로 차량이 출고되고 칠곡이나 남양 출고센터로 이동하게 되는 점 참조하시길 바랍니다. 결국 최상의 인스퍼레이션 full up으로 가는 게 더 이득인 셈인 거죠. 자, 결론을 내리면 캐스퍼 가성비 옵션으로 타려면 스마트 트림에 에센셜 플러스 옵션만 넣어 천오백만 원대에 맞추는 게 나을 것 같고요. 천삼백팔십오만 원에 백오십이만 원을 하니 천오백삼십칠만 원이 정확한 가격대이죠. 경차이니 선루프는 굳이 안 해도 될 듯 합니다. 물론 캐스퍼에 선루프를 해야 A필러 쪽에 블랙 마감이 되는 건 알고 계시죠? 선루프 미선택 시는 A필러가 바디 컬러와 동일하게 됩니다. 이건 굳이 필요한가 싶기도 해서 전 추천은 안 할 듯 하고요. 그리고 이번 캐스퍼에서는 기본 엔트리에도 액티브, 즉 터보 모델을 선택할 수 있죠. 이건 좋은 것 같습니다. 구십오만 원 정도 추가해야 하고요. 하지만 이 역시 터보를 굳이 안 해도 된다는 분들이라면 가성비적인 가격으로 캐스퍼 천오백삼십칠만 원에 맞추는 게 나을 듯 합니다. 현재 경차 취등록세 감면 기준은 천이백오십만 원인 선이죠. 지금 행정안전부에서 지난달에 지방세입 개정안 입법 예고를 통해 올해 말까지였던 경차 취득세 감면 혜택을 삼 년 연장과 동시에 상한 한도를 오십만 원에서 육십오만 원으로 확대하는 것으로 경차로 따지면 천육백만 원 정도까지 취득세 감면 혜택이 될 듯하기 때문에 여기에도 딱 들어가는 가격대가 되겠네요. 그게 아니고 full up을 하려면 인스퍼레이션 full up을 하는 게 더 이득인 셈이죠. 결국 모던 트림의 옵션을 더 구매하는 것은 개인 취향이겠지만 그리 좋은 선택지는 아닌 것 같긴 합니다. 현대가 스마트와 인스퍼레이션을 살리고 모던을 버리는 가격표가 아닌가 싶기도 하네요. 오늘은 캐스퍼의 세부 가격 옵션표를 바탕으로 캐스퍼 가성비적인 가격 선택에 대해서 한번 다뤄봤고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도도튜브 구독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요. 또 다른 신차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도도튜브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응? 못 보던 케이스인데?
Want to play hide and seek? 'Cause I bet you can't catch me. Standing on my tippy toes, I really, really hope you find me. Am I here or am I there? You won't see me hide no hair.
캐스퍼가 새로운 케이스를 만든다. 케이스 by 캐스퍼.